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해바라기 풍경을 그려볼 거예요. 노을지는 하늘 속 해바라기가 따뜻한 느낌으로 드리워져 있어 제 마음에 쏙 들어온 그림이에요. 이십오 센티미터 아담한 정사각형 사이즈 캔버스를 준비했어요. 먼저 초벌칠을 하면서 스케치를 함께 할 건데요. 번트 시엔나 색상으로 진행할 거예요. 오일을 준비해 주시고요. 우선 전체 칠을 해줄 큰 붓도 준비해 볼게요. 묽게 칠할 거라 오일이 듬뿍 필요해요. 붓에 오일을 적시고 물감을 소량 풀어준 뒤 연하게 밑칠을 할 거예요. 갈색 톤으로 초벌칠을 하는 이유는 중간 톤을 깔아주면 흰 바탕보다 색감 맞추는 게 더 수월해요. 그리고 밑색이 한번 깔리면 밀도도 높아지고 분위기 잡기도 좋아요. 이제 작은 붓으로 바꾸어서 스케치를 해줄 건데요. 먼저 가장 앞에 있는 큰 해바라기 위치 먼저 잡아줄게요. 다음 뒤에 있는 작은 해바라기들도 위치를 잡을게요. 이제 갈색 물감을 진하게 묻혀 해바라기 수술 부분을 동그랗게 채워주어요. 줄기도 그려주고요. 다음 뒤에 해바라기 수술도 채워줄게요. 얇은 붓으로 바꾸어서 꽃잎도 그려줄 거예요. 수술은 한 번 더 진하게 칠해줄게요. 뒤에 작은 해바라기들 꽃잎도 잡아주고요. 풀 부분은 진하게 채워줄게요.
하늘 위쪽 살짝 진하게 그라데이션도 해줄게요. 해가 있는 밝은 부분은 면봉을 이용해서 닦아줄 거예요. 자, 이제 초벌칠 겸 스케치가 끝났어요. 여기서 바로 채색을 들어가도 되지만 덜 마른 상태에서는 물감이 밀려 잘 안 올라가니 저는 건조한 후 채색을 들어갈 거예요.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면 충분히 말라있을 거예요. 초벌칠이 마른 뒤 이어서 중간 단계를 진행해 볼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